네, 아, 지선 씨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몸무게는 얼마나 빠졌죠?
구 킬로그램 빠졌어요.
구 킬로그램. 지선 씨는 삼 주 동안에 구 킬로그램 정도의 체중 감량이 있었는데요. 무엇보다도 좋은 것은 체지방 감소가 아주 두드러지고요. 어, 또 식탐은 잘 잡히고 있다는 거예요. 스스로 포기만 하지 않으신다라면은 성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작품 하나 만들 것 같은데요.
칭찬받는 느낌 숙제하고. <laughs> 여기만 들어오면 <laughs> 입술이 마르는 것 같아. 수술방 같이 생겨서.
약간 배가 좀 빵빵하게 붓는 그런 느낌이 좀 들 거예요.
네. 개인적으로 하면 금방 포기 또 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이제 당첨, 당첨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돼가지고 하니까 책임감 같은 게 생기는 것 같아요.
Up here froze to ice. Everything that once was very nice. There's nothing much that I can do Till springtime will arrive, since everything up here froze.
어, 안녕하세요.
아, 근데 살이 많이 빠진 것 같은데 몇 킬로 정도 빠졌어요?
<laughs> 아, 처음 시작할 때에서 십오 킬로그램 정도, 네, 빠진 것 같아요. 어, 밥 먹기 전에 약을 먹어야 되거든요. 어? 다섯 알. 먹으면 확실히 식탐이 확 줄어들어요. 어, 제가 매일매일 어, 몸무게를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오 일자로 이제 칠십삼 점 팔을 찍었네요. 찌개랑 자몽 하나, 블랙커피는 거의 매 끼 들어가는 식이고, 하루에 계란 열 개 드셔보셨어요? 사실은 저번 달에 이거를 한번 하면서 <laughs> 계란을 너무 많이 먹은 거예요. 하루에 막 아홉 개씩 먹는 날이 있어요. 첫날이 그렇거든요. 확 질려가지고. 그래도 오랜만에 먹으니까 먹을만하다.
런닝 한 십 분, 십오 분 해서 워밍업 좀 해주고요. 그 다음에 스트레칭 간단하게 한 오 분 정도 해주고 이제 본 운동. 아까 제가 한 게 그 서킷 트레이닝인가? 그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쉬지 않고 한 사 세트 정도 하고 런닝 다시 오 분 뛰고 그 다음에 또 서킷 트레이닝 또 다른 거 그것도 한 삼, 사 세트 하고 런닝 그때는 이제 한 사십오 분? 사십 분에서 사십오 분 정도 그렇게 매일 하고 있어요. 여러 군데서 이렇게 많이 변했다 그런 뭐, 그런 소리를 많이 듣다 보니 자신감이 좀 붙더라고요.
진짜 많이 빠졌네요.
저번 주보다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더.
그래요? 어. 좋은 다이어트의 정답 코스대로 가고 계세요. 구십일 점 구, 구십이 킬로그램니까 거의 한 육 킬로그램 정도가 빠졌어요. 빠진 체중의 대부분이 체지방으로 빠지신 거예요. 근육은 거의 한 오백 그램 정도 차이밖에 안 나거든요.
퇴근을 하는 시간이 이제 고깃집이라든지 피자집 그런 게 상당히 많아요. 또 그 중간에 이제 대학교가 하나 있어서 아시잖아요. 대학교 뒷거리 보면 뭐 술집도 많고 치킨집. 유혹이 있을 때마다 무슨 생각을 하냐면 저희 원장님 생각을 해서 일주일 동안 생각해보면 굉장히 짧거든요, 시간이. 그래서 아, 실망시켜드리면 안 되겠다 싶어서 유혹 뿌리치고 열심히 운동했습니다.
Take a few of these in a bottle For the road.
제가 도와드릴 거는 딱히 없을 것 같아요. 어, 주사 시술을 간단하게 해드릴 겁니다. 이제 복부에다 직접 놓는 거나 이제 정맥 주사로 들어가는 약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간단하게 보조적으로 하는 거고, 그리고 잘 하시나 못 하시나 격려해 드리는 거, 어, 그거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대로만 가시면 돼요. 안 무서워요?
주사요?
<laughs> 안 무서워요?
주사는 하도 많이 맞아서.
그래요?
원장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굉장히 운동을 잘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칭찬을 또 많이 해주셔서 그 칭찬에 힘입어서 더 열심히 운동을 할 거고요. 노력 더 많이 할 거고, 그래서 멋진 모습으로 마지막에 다 같이 웃으면서 원장님도 뿌듯한 기분이 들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하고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And how I'm comfortable.
왔습니까? 우리 보인 씨 왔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보인 씨 옵시다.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뭐 일주일 단위로 할 건 없고 단지 이제 꾸준하게 해야 되는 거. 삼 주 정도 됐는데 잘하고 있고요. 근육량도 오히려 지방이 빠졌지만 근육량은 지금 한 이백 그램 정도 늘어나고 있고, 제일 중요한 건 복부가 영 점 구에서 지금 ratio가 영 점 팔칠로 복부 지방이 잘 빠지고 있어서 제가 원하는 인슐린 수치도 낮아지고, 어, 또 당뇨 예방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경과 굉장히 좋습니다.
Stay, stay forever, stay.
이거를 이제 순환한 다음에 순환한 다음에 얘를 지방을 직접 안에 그 콜레스테롤 높아서 얘가 내장 지방을 녹여주는 거예요.
Die, then love me.
지금 선생님을 만난 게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고 또 앞으로 이렇게 직장도 갖게 되고 결혼하고 나이살도 찌고 그러면은 빠지기 더 어려운 상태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큰 병이나 더 찌기 전에 이렇게 기회가 생겨서 정말 좋아요.
피검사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십 대에 나올 수 없는 콜레스테롤 수치가 지금 삼백이십육. 당뇨는 아직 아니지만 공복에 우리가 보통 백 이하가 정상인데 백오. 공복 혈당 장애가 있어요. 호르몬 밸런스를 맞출 수 있는 식단. 어, 그리고 본인은 이제 무조건 적게 먹는 게 중요하다 생각하지만 굉장히 좀 특수 상태이기 때문에 당이 덜 올라가는 그런 식단, 그리고 몸 안에 좀 호르몬 밸런스를 올려주고 대사가 잘 되고 또 콜레스테롤이 가능하면 좀 낮출 수 있는 그런 식단으로 계속 꾸준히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Oh, my darling, would you stay? Stay, stay, stay.
뱃살이 물렁물렁해졌어요. <laughs>
Oh, my darling, will you stay?
그러고 이십 분 정도 계시면 운동한 효과도 나시거든요.
My darling, You stay, stay with me tonight.
오케이. 자, 시간 오십오로 했죠?
Forever stay.
목표 삼은 몸무게 달성하면은 젤틱 해주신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받는 거 상상하면서 <laughs> 운동 열심히 했는데 오늘 이렇게 받는 날로 정해놓고 이번 주 완전 설레가지고 <laughs> 오늘만을 기다렸어요.
Darling, oh my darling, would you
지방이 다 얼고 있는 것 같아요.
Darling, oh my darling, would you stay, stay forever.
이거는 뭐예요 지금?
어, 이거는 진공 상태에서 이렇게 stepper를 밟아서 그냥 일반적인 상황에서 운동했을 때보다 운동 효과가 세 배 이상 나는 운동기계예요. 아, 되게 막 안 힘든데 효과 있는 운동이구나 생각했는데 운동량이 <laughs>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So listen up now. So listen up now. So listen up now.
스쿼트랑 런지 하고 아령 이용하는 어깨 운동이랑 매트에서 복근 운동 했어요.
Alright, take a quick look. You think I'm
살려주세요.
Like me, just a little lazy with a side of spontaneous slash amazing. Well, yeah, it must be the way he swiftly lays his words, writing on the daily, stringing together verbs so quickly and easy. Unique set of sounds.
Let me get to know you, let me get to know you, let me get to know Let me get
yeah.
이제 바지 살 때 사이즈 고민 안 해도 되는 거.
Now, 'cause I wanna see where
근데 얼굴이 왜 이렇게 엄청 긴장하시는 것 같은데?
그 허벅지 지방을 있는 대로 다 뺐다가는 남자들처럼 근육 모양 울쿨불쿨한 그런 근육 모양이 나타나면 여자분들은 안 예쁘기 때문에 근육의 모양이 나타나지 않게끔 하거나 지방이 가장 많거나 제일 적은 쪽 이렇게 표시해 두는 거예요.
Can't expect me to know what to do. All I could do is look in your eyes and say the truth.
This ain't the time to get hurt, so don't believe what you've heard. I'm trying to make enough words for you to know we will work. This ain't the time to get hurt, so don't believe what you've heard.
처음 다이어트 시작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해서 한 칠 점 이 킬로그램 정도 체중이 감량되었고요. 그리고 허벅지 지방 흡입 수술을 통해서 약 이천칠백 씨씨 정도의 지방을 흡입해서 허벅지의 사이즈도 지금 현재 좀 많이 줄어 있는 상태이고요. 이제 수술 이외에 다른 비수술적인 방법으로 이제 팔에는 람스라는 시술을 진행할 거고요. 종아리는 보톡스 주사를 통해서 근육의 크기를 줄이는 그런 시술들을 앞으로 좀 더 진행할 계획입니다.
따뜻해서 좀 잠 와요.
Let me get to know you, let me get to know.
람스는 시술 받는 것처럼 편하게 일정량의 지방을 뺄 수 있는 방법입니다. 라인에 있어서 가장 문제되는 부분의 지방을 제거를 하고 지방층 사이를 격막을 없애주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분해된 지방들이 훨씬 더 잘 빠져나갈 수 있는 이 차적인 효과까지 노릴 수 있는 시술입니다.
반 공기지만 이 공기로는 한 공기를 먹게 되면 한 공기를 먹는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좀 더 포만감 있게 이제 식사를 할 수 있어요.
Let me get to know you, let me get to know you, let me get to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네. 이제 약 먹을 시간 돼서 약 먹고 저녁 먹으려고요. 음, 이 분홍색이 식욕 억제제고요. 나머지 두 개가 체지방 분해제예요. 금, 토, 일, 월, 화 해서 이렇게 돌아가는 거거든요. 팔 일차 식단을 준비할게요. 음. 여기에 식단이랑 몸무게 있어요.
I must say, I don't get half of all the things she said. The truth is I don't care. All the things she said. The truth is I don't.